Tomo Football Story.
GAVI는 레알 마드리드의 악몽입니다. 수페르코파 데 에스파냐 결승전에서의 그의 뛰어난 활약은 FC 바르셀로나를 챔피언으로 이끌었습니다. 바르셀로나는 마드리드를 3에서 1로 이겼다. 결승전은 사우디아라비아의 킹파드 스타디움에서 치러졌다. GAVI는 Blaugrana가 득점한 모든 골이 18세 선수의 기여의 결과였기 때문에 이번 경기의 스타였습니다.
가비는 전반 33분 선제골을 터뜨렸다. 그런 다음 Robert Lewandowski 45와 Pedri 69의 골에 대한 다음 두 골에 대한 어시스트가 되었습니다. 비정상적인 위치에서 플레이. 이번 경기에서 가비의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그의 플레이 포지션이다. 예, 그는 익숙하지 않은 위치에서 뛰고 있습니다. 가비는 4-3-3 포메이션에서 왼쪽 윙어로 뛰었다. 실제로 바르셀로나의 순수 윙어들은 벤치에서 사용 가능하다. 그 외에도 Gavi는 다른 차원의 공격을 제공합니다. 순수한 윙어처럼 뛰지는 못하지만 가비는 그 포지션에서 좋은 움직임과 패스를 제공한다. 가비 통계 다음은 Fotmob에서 인용한 Gavi의 선별된 통계입니다. 플레이 시간 89분, 목표 1 어시스트 2 기회 창출 3 미끼 정확도 49분의 43 88%, 터치 65 파이널 써드로 패스 4.